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bandi의 달달 파스텔입니다. 패키지부터 이렇게 달달한 느낌이 나게끔 핑크색 박스로 되어 있고요. 어, 이번에는 두 개의 박스로 나뉘어져서 가운데에 이렇게 종이 밴드로 묶여 있어요. 이제 이것을 풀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에를 잠깐 봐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보틀은 이제 색상을 나타내고요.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게끔 포인트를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패키지도 너무나 예쁩니다. 짠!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두었고요. 어, 여기까지는 이제 컬러 제품이고요. 요 세 개 제품은 펄 제품이에요. 저는 요 세 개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일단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형은 되게 쫀쫀한 느낌의 제형이에요. 색감은 일단 밝은 색상의 레드이고요. 조금의 핑크빛도 살짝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약간 레드에서 살짝 다홍 레드? 근데 다홍색이 진하진 않고요. 그냥 네, 레드 색상. 큐어하고 올게요. 그 다음 색상은 핑크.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hot pink 같은 색상이잖아요. 과연 무슨 컬러일지. 짠! 이 제품은 시럽이에요. hot pink 시럽 젤이에요. 이 색상은 어, 지금부터, 지금 아트부터 여름에 hot pink 시럽 라인 쓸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조금 화면보다는 쨍한 색상의 시럽 컬러입니다. 큐어하고 올게요. 짠! 다음은 노란색. 어, 여러분들 저 노란색 좋아하는 거 아시죠? 솔직히 이 노란색 보고 반했습니다. 왜냐면 오리지널 완전 노란색이거든요. 크, 발색은 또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노란색. 요거는 벌써 저희 손님들도 바르고 갔는데 되게 예쁘다고 칭찬한 노란색이에요. 큐어하고 올게요.
짠! 이 색도 되게 예쁘죠? 요거는 초록색 계통 중에서도 약간 어, 꽃 플라워 아트 할 때 이파리 색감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미 이파리 색상으로 썼거든요. 네, 그런 꽃에 이파리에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입니다. 그렇다고 쨍한 초록색은 아니에요. 조금 쨍하진 않고 봄에 그냥 어울리는 초록 느낌이에요. 그냥 진짜 딱 이 통 색상 느낌이 나요. 이게 잘 화면에 표시가 될까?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이것도 되게 예쁘죠? 약간 하늘색, 하늘색 느낌? 소랏빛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요. 이 두 개와 차이를 보시면 이런 차이가 나는 색상이에요. 일단 큐어 먼저 하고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화면으로 봤을 때 조금 소라색이 더 보이네요. 화면보다는 쨍한 느낌은 아니에요. 조금 더 흐린 색상이고요. 방금 발랐던 컬러와 비교를 하면 이런 느낌의 컬러입니다. 이 두 가지 컬러로 투톤 그라 해도 되게 예쁠 것 같지 않나요? 큐어하고 올게요. 이어서 보라색 발라볼게요. 왜 다들 봄 컬러 구매하실 때 약간 어, 어, 여기도 보라색 있고 저기도 보라색 있는데 어, 이거 겹쳐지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저는 에스테미오 제품이 있잖아요. 그거랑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요 차이예요. 같은 보라색이어도 얘는 조금 더 보라색에 가까운데 얘는 조금 더 핑크가 섞인 느낌? 그래서 이번 보라색은 조금 더 핑크빛이 섞인 느낌의 보라색입니다. 짠! 그 다음에는 코랄 색상인데요. 이 색상은 제가 미리 발라봤어요. 몇 가지 컬러를 지금 손님들이 어, 초이스 하셔가지고 발랐는데 이 색상 진짜 예뻐요. 반했잖아요. 짠!
딱 발랐을 때 어? 이거 시럽인가? 하는 그런 약간 묽은 발색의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투코까지 완성해보면 그렇게 시럽 같지 않고 그냥 딱 색상 같이 나와요. 근데 이게 너무 예뻐서 이 색상이랑도 진짜 잘 어울려요. 이렇게 조합으로 해서 저는 벌써 두 손님 하고 가셨거든요. 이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키워볼게요. 이 색깔은 약간 야구르트 색깔? 야구르트 색깔에서 잔펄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뻐요. 고급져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렇다고 색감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것 봐요. 엄청 예쁘죠? 얘가 핑크 색깔이랑도 되게 매치하기 쉽고요. 그 다음에 약간 코랄색, 아까 보여드렸던 코랄색이랑도 매치하기 쉽고요. 심지어 초록색이랑도 <laughs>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요 이런 요물 같은 컬러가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발견했습니다. 요물 컬러. 키워볼게요. 자, 이제 요 세 가지 컬러가 남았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은 글리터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처음에 딱 마음에 들었을 때는 요 펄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손이 갔다 그래야 되나? 네, 마음이 갔던 제품인데 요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기는 한데 되게 예뻐요. 요런, 요런 글리터의 펄이거든요. 잔 글리터와 제 일자 막대기 글리터가 섞여 있는데 솔직히 이런 거는 봄 아니면 언제 발라보겠어요, 진짜. 엄청 예쁘다고요. 귀엽죠? 벌써 봄 같아요. <laughs> 키워볼게요. 이 핑크 색깔이 조금 더 달달한 느낌? 아이스크림 위에 막 토핑처럼 뿌려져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하거든요. 짠. 이 보라 글리터는 아까 발랐던 노란색 글리터와 똑같아요. 색깔만 틀리고 입자 크기나 모양은 똑같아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진짜. 비교하기 쉽게 이렇게 세 개를 나열을 해봤는데요. 이제 이런 글리터는 그냥 단색이랑 섞어도 솔직히 귀엽고 예쁘고요. 그냥 브로치 만들 때 있잖아요. 브로치 만들 때 안에 내용물을 이런 컬러로 해도 되게 예뻐요. 고급지고. 그래서 이런 글리터는 따로 잘 안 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패키지에 껴서 어 가끔씩 나오는데 저는 이번 글리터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일단 큐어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체 다 큐어를 하고 나온 상태이고요. 이제 two coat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광과 무광을 나눠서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어, 달달 파스텔은 파스텔 계열부터 진한 색상까지 있어서 봄부터 초여름까지는 바를 수 있는 컬러 구성이에요. 만약에 나는 한 세트로 알차게 쓰고 싶다 하시면 어, 이번 제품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조금 더 보기 쉽게 플로라 제품이랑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지금 비슷할 것 같은 색상끼리 이렇게 붙여놨는데 어, 확실히 다르죠? 역시 같은 하늘 아래에 같은 색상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번 달 아트 디자인 사 번인데요. 어, 이 야쿠르트 색상을 이용해서 샘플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확실히 이 색상과 매치를 하니까 좀 더 여성스럽고 달달해 보이죠? 막 연애를 시작한 그런 달콤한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제품 리뷰는 이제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